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autogear 김정민입니다.
네, 김창인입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지금 네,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쏘렌토에 비해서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기준으로 하면 삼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네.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음,
그 다음에 사륜이 들어가는데 사륜이 한 삼백만 원 좀 넘어요.
음,
사륜까지 해서 옵션이 쏘렌토가 약간 더 많습니다.
음,
그러면 최대 한 팔백에서 구백 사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최저로는 한 삼백오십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음, 음.
보통 우리가 스포티지하고 쏘렌토하고 차급은 영원하다, 클래스는 영원하다.
네. 아, 그런 말 있죠.
예.
음,
그래서 체급을 어떻게 무시하냐.
네,
아무리 스포티지가 상품성이 좋아진다 한들 바로 위인 소나, 그 쏘렌토의 상품성을 능가하지 못할 것이다.
네. 그래서 하위 모델 풀옵션보다 상위 모델 기본 모델 사는 게 낫다.
기본적으로는 맞아요.
네,
그런데 뭐든지 자동차는 용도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마다 큰 차를 더 잘 다루시는 분이 있고 필요하신 분이 있고, 조금 더 작은 차를 더 잘 다루거나 또 작은 차가 필요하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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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예산. 이게 삼백만 원, 사백만 원도 한계치에 다다른 사람들은 어우, 상당히 예민해요.
아, 크죠. 크죠. 예. 뭐 힘들게 들어 올리는데 그 일 킬로그램만 딱 얹어 보세요.
네.
못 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총 금액이 한 오천이 있는데 삼천오백을 쓸까 삼천팔백을 쓸까 그러면 여유가 좀 있죠.
예. 네, 네, 네.
그런데 딱 삼천오백이 있는데 삼천삼백을 쓸까 삼천오백을 쓸까, 이건 왜냐면 삼백이면은요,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하면은 한 이 년 가까운 유류비가 나와요.
네. 아, 그, 그거는 민감한 문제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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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년 육 개월 정도.
네, 네.
그러니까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리고 또 도심에서 이렇게 차가 크면 아직까지 주차 공간도 신식으로 증축된 건물들은 주차 넓이가 넓은데 구건물은 좀 그렇지 않잖아요.
불편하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여건들을 다 종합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둘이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그렇죠.
저는 작은 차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큰 차를 좋아하고 둘이 취향이 완전히 달라요.
예, 예,
그래서 김드라 같은 경우에는 마칸이 좋은데 그러면 아, 그 좁은데 그 뭐 오피스텔 같은, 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예, 예, 예.
제가 에스컬레이드 좋은데 그러면은 뭐 네바다 사막에서 뭐 하려고 <laughs> 이렇게 서로 취향이 안 맞아요.
아, 그 큰 거를.
<laughs> 세단도 저는 기본적으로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거를 좋아하고요.
아이고, 저는 또 뭐.
물론 스포츠 세단은 다른 영역, 스포츠 세단에서는 우리 둘은 의견이 맞아요.
네네네. 네, 네.
저희는 스포츠 세단은 무조건 사 점 오 미터, 이 사 점 오 미터를 기준으로 많이 넘어가면은 매력이 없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뭐 사 점 육 미터까지는 어떻게 좀 커버가 되는데 뭐 사 점 칠팔이 넘어가는 스포츠 세단? 그럼 저희는 좀 갸우뚱합니다. 왜냐하면은 전장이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길어지게 되면 용 컨트롤 힘들어지거든요. 스티어 변화도 많아지고요.
저희는 직발 위주의 직발러들이 아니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취향 차이가 있는데, 지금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재밌게도 김드라하고 제 의견이 어느 정도 일치를 해요.
딱 그 중간 영역에 있는 거예요.
예, 저도 큰 차 에스유브이는 무조건 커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 이 스포티지 이 정도 밸런스면은 괜찮은데? 뭐 이런 느낌? 김드라는 원래 이 정도 사이즈를 딱 좋아하시고요. 지금 이제 이 차의 장점이 희한하게 저희가 이제 빗길에서도 다녔고 노면, 마른 노면에서도 다녔고 비포장도 제가 이 밑에 보시면 흙 많이 묻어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어제는 또 비포장을 갔다 왔는데 비포장에서의 소음 저감력, 그 다음에 댐핑, 어, 이게 또 상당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네.
기존의 스포티지하고 또 다른. 그리고 오히려 투싼보다도 좀 더 편안하게 전륜 쪽이 좀 더 편안하게
음.
조율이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저희가 이제 수치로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느낌이 에스유브이 요 정도 스트로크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에스유브이 치고는 후진동이 상당히 억제가 돼 있다라는 게 좀 느껴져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전기 모터를 넘어가기 직전에 제동 걸었다가 살짝 풀어줬다가 넘어가고 나서 바로 밀어주는, 그래서 위로 솟거나 아래로 꺼지는 진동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이 드라이브 관련된 기술이 들어가 있다 그러거든요.
네. 음, 어쩐지 이게 가속방지턱을 넘을 때, 어, 뭔가 얘가 뭔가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뭔가 막 열심히는 안 했는데,
모르겠, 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네, 네.
왜 우리 저 김드라님이 이렇게 사무실에 계시면 구석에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뒤돌아 계셔.
네. 네.
그럼 이제 뭐 하고 계시지? 그러면 이렇게 뭔가 뭘 이렇게 포장을 하고 계시고 방수를 하고 계시고 꾸물꾸물 하고 계셔.
네.
그러면 이제 그거 왜 하세요? 그러면 아, 혹시나 이런 게 유용할까봐 딱 그 정도를 얘 전기 모터가 이렇게 뒤돌아서서 쟤 뭐 하지 하면 뭐 이렇게 꼬물꼬물꼬물 뭘 하고 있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게 느껴져요. 자, 그 다음에 코너 돌아갈 때 약간 하중이 쏠릴 때 보면은요, 핸들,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이 돌아갈 때 살짝 무게감이 있으면서 약간 무게감이 약간 증가한다.
네. 음.
그 다음에 빠져나와서 가속할 때 보면 살짝 놓으면 여기 빨리 복원된다라는 게 의식하면 느껴져요.
살짝 가벼워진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의식하면. 요게 이제 e-handling이라 그래서
음.
보통 차가 선회할 때 보면은 제동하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살짝 쏠리잖아요.
네.
살짝 쏠리게 되면은 스티어의, 스티어의 반응이 이제 앞쪽으로 이 조향이 좀 더 명확해져요.
네, 네, 네.
앞쪽에 traction이 실, 그 강해지니까.
무게가 실리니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빠져나가면서 탈출 가속을 할 때는 악셀링을 좀 더 해주면서 무게를 앞에를 빼줘야 복원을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스티어링 휠을.
네.
그러니까 그거를 운전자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능숙한 드라이버가 아니더라도 자동차가 선회할 때 접지를 잘 잡아서 예정된 코스로 돌고 또 선회할 때는 빠르게 빠지 코스로 빠져나왔을 때, 코너를 빠져나왔을 때는 빠르게 정렬을 시켜서 안정적으로 직진으로 하게 그렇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이제 자율주행 시작되고 모터 제어 기술이 이제 빠르게 늘어나게 되면 또 확장되게 되면 운전 기능은 이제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코너 진입부터 탈출까지 지가 알아서 해주죠?
아, 그냥 뭐, 어, 어, 어. 그 이제 모드가 딱 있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시내 모드 딱 누르면 시내 모드에 맞게 뭐 간선도로, 고속도로, 그 다음에 인제 서킷 딱 들어가면 서킷 들어가가지고 베스트 랩 얼마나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일 분 몇 초 목표.
음, 음, 음.
그러면 지가 알아서 다 할 거 아니야. 우리 시늉만 하면 되잖아. 막 이렇게 아 이러면서 <laughs> 참. 근데 지금 서킷에서도 그런 시도들이 저 리막 오토모빌에서 이제 로보택시를 하면서 서킷을 자동차의 자율주행으로 얼마나 재미있게 탈 수 있을 것인가 그 연구를 또 다각적으로 하고 있고, 다른 자율주행 기업에서도 그 fun driving 영역에서도 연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오히려 시티 드라이빙 다른 차들, 다른 운전자의 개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보다 서킷은 어쨌든 조건은 조금 더 단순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제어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도 폭탄들이 있으니까 그 폭탄들이 계실 때는 말고 뭐든지 이제 자율주행을 하는 차만 딱 들어가서, 네, 그래서 택시를 기계가 해주는 거지.
아, 물론 있죠. 음. 네. 그렇죠. 예. 음.
네. 그리고 옆에 앉아서 택시를 하는 게 아니라 에프피브이 운전석에 서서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서킷 타는 거하고 이 조수석에서 타는 느낌 완전히 다르거든요.
음. 다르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 휠은 기계가 조작할 때는 운전자가 잡고 있어서 돌려도 영향받지 않게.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좀 기분을 내면서 약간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듯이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이제 페달도 운전자가 조작하는 거를 무시하고 지가 조작을 해서, 야, 그 드라이빙 스쿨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화면에다가 타각, 스티어링 타각이 얼마나 잘 맞았는지, 스로틀, 브레이킹이 얼마나 잘 맞았는지, 그 디디알처럼 그 점수를 매기는 거지.
네. 네. 네.
이렇게 딱딱딱딱 해서 뭐 당신의 점수는 빠밤빠밤 하면서 노래방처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예, 그래서 당신의 서킷 점수는 뭐 구십팔 점. 아, 뭐 당신의 점수는 음, 키보드 워리어시군요.
네. 네. <laughs>
<laughs> 이 정도면은 사망각입니다. 막 그러면서 평가해주고, 네, 그런. 이제 스포티지 이 모델이 장점이 뭐냐면, 제일 이제 큰 장점이 쏘렌토 대비 모니터 구성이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이 정도 체급의 차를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아이오닉 이지엠피서부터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여기 이제 거의 모든 모델에 적용되는 레이아웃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원래는 그랜저 아이지에서 시작이 됐고, 이게 또 아반떼까지 내려갔잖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나서 요게 스포티지 폭넓게 적용이 돼 있으니까 싼타페하고 쏘렌토의 십 점 이오 디스플레이는 좀 너무 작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쏘렌토 안쪽의 내부가 좀 더, 어, 이게 급이 높은 차인데 왜 작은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이게 이원화가 돼 있지 하면서 약간 스포티지 대비 요거는 좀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 소재들이 그게 좋질 않아요. 이거 플라스틱이에요.
음, 네.
보통 약간 이렇게 쿠션이 있는 우레탄 마감재를 고급차들 많이 쓰잖아요.
음. 이제 거기까지는 안 간 거죠, 지금.
아니면 네, 뭐 더 고급차는 고-, 가죽으로 하든가.
음. 뭐, 물론 그런, 음.
근데 일반적으로 프리미엄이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누르면은 쿠션감이 있는 그게 좀 비싸거든요. 안에 삼중 소재이기 때문에.
패, 네, 패드가 들어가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요거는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요런 것들이 저렴한 건데 보시면은 위에 인조가죽 덮개 해놓고 하이 글로시로 벤트 감싸놓고 여기에다가 또 메탈 집어넣고 요거 필름일 거란 말이에요.
네. 음.
예, 필름으로 해놓고 우드 그레인 처리해놓고 그 밑에다가 요거 발포 우레탄, 우레탄식으로 해서 쿠션 있는 소재처럼 질감 표시를 했는데 플라스틱이야.
그러겠죠. 네.
그러니까 보면 대체적으로 다 저렴한 소재가 사용되기는 했는데 요걸 조합을 좀 잘했어요. 그러니까 쏘렌토에 비해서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이 질감이라든지 실내 구성이 쏘렌토가 좀 더 고급스럽고 또 보면은 뭐 실내 공간도 조금 더 넓고 옵션 구성도 약간 더 다양하고 그렇습니다만 지금 가격 차이라든지 체급 차이 뭐 또 세그먼트 차이를 고려를 해볼 때 스포티지 신형 오 세대 모델에서 구현되어 있는 이 밸런스가 오 세대 가운데 역대 가장 좋은 만족도를 준다.
음.
이건 뭐 두말할 나위 없고요.
그러게요.
그 다음에 상위 모델의 상품성과도 비교를 해서 고민이 되게 할 정도다. 사실은 이게 더 좋아서 하극상이라는 게 아니라 고민이 되게 만들면 그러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거든. 왜냐면 아유 아쉽지만 돈을 아끼자 해서 하위로 가야지.
네.
어 이렇게 되면 이거 하위로 선택해야 되나? 아니지. 조금 더 주고 그래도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하니까 뭐라도 좋겠지 쏘렌토가. 조금 한 삼사백 더 주고 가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작은데 더 좋다고 하는데?
음. 그 돈을 주, 그 돈의 가치가 있을까?
어 그냥 스포티지로 갈까? 예.
네.
이 혼란을 주는 게 하극상이에요. 지금 얘가 그렇다는 거지. 그 다음에 화물은 확실히 소음이 좋아요. 여러분들이 노면 다양하게 한번 경험을 해서 시승을 해보시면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대로 젖은 노면, 그 다음에 마른 노면은 마른 노면대로, 비포장은 비포장대로, 또 이렇게 도로 상태가 안 좋은 데면 안 좋은 대로 필터가 더 두껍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두둥두둥 하는 느낌. 이게 투둑투둑이 아니라 두둥두둥. 예.
과속방지턱이나 노면 단차를 지날 때 퉁 하는 게 차체까지 전해진다고 느껴지면 그거는 좀 덜 걸러주는 거고, 뭔가 차체는 아닌데 퉁 하는 뭔가를 지나갔구나 하는 게 저 밑에서 들리면 아, 그게 이제 잘 걸러준 거죠.
그렇죠. 아, 최, 최근에 그 엔브이에이치 관련해가지고 이제 시뮬레이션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가끔 보면 하부에 그 패치 붙여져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 부분이 소음의 진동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포인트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거기에다가 패드나 엔브이에이치에 해당하는 다른 물성으로 돼버리면 주파수 진동의 변화가 생겨요.
그걸 싹, 싹 깎아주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소음을 그게 흡수하는 게 아니라 사이클, 그러니까 진동 주파수를 변화를 시키니까 최종적으로 탑승자가 듣는 소음 패턴이 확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똑같은 플랫폼이라 하더라도 연식에 따라서 이 플랫폼이 발전을 하-, 계속 하는 게 그 엔지니어들이 아, 무슨 필드에서 피드백을 받기도 하고, 아, 무슨 소리, 빗소리, 비가 나면, 비가 오면 하부소음이 시끄럽다.
네. 네.
그럼 그게 어디서 시끄러운지를 부분 부분 detect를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 detect랑 그 부분을 보강을 해놔는 거예요.
네.
강성을 보강하는 게 아니라 사운드 이펙트를 보강해서 필터 처리를 하는 거예요. 패드 같은 거 붙여가지고.
그렇죠. 강성 보강도 해요. 어떤 식으로 보강을 하냐면 알루미늄을 써서 강성 보강을 해요.
아, 물론 가-, 예, 네. 네네.
알루미늄이 강성이 강도든 강성이든 스틸보다 떨어지잖아요.
네.
그런데 알루미늄은 통짜로 만들어도 무게 부담이 그렇게 늘어나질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스틸 같은 경우에는 얇은 코일 있잖아요.
네.
그거를 여러 겹을 덧대가지고 중간에 안쪽을 비어서 중공으로 만드는 그런 형태로 가공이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서브프레임이나 arm이나 보시면 그게 통짜 쇠가 아니에요.
네.
너클만 빼고는 다 그 안이 비어있고 여러 겹으로 돼 있고 그 안이 중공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두께에 따라서 강도나 강성이 정해지는데, 알루미늄 합금 같은 경우에는 스틸 대비 무게가 삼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비중이, 그렇게 되면은 얘를 통짜로 하게 되면 스틸보다 약간 더 무거워지면서 강성이 더 확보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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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성은 더 강해지고.
강성이 확보가 되면은 어떤 식으로 소음을 처리를 하냐면 소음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소음을 전달을 해요. 빠르게.
네, 네.
그 빠르게 전달을 해버리면 그 빠르게 전달된 소음을 어디서 처리를 하게 되냐면 댐퍼나 부싱에서 처리를 해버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알루미늄 합금이 소음을, 진동을 흡수를 하는 게 아니라 저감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주파수의 흐름을 딱 끊어서 얘를 빠르게 전달을 해주면 빠르게 전달된 소음을 각 부분에 들어가 있는 부싱들이 먹어요. 그러니까 알루미늄 합금으로 강성을 두께를 높여서 높이게 되면은 고급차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줄어든다는 이유가 알루미늄이 소음을 흡수해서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그 설명을 하면서 알루미늄이 엔브이에이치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게 소재 자체가 흡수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런 공학적으로 엔브이에이치에 관련해서 주파수 특성을 변화시키고 이걸 빠르게 전달을 해서 흡수를 하는 그 과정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설명을 드렸었던 건데, 이제 그게 어, 알루미늄이 진동을 흡수한다고?
네.
뭐 이렇게 혼동을 하시니까 저희가 요즘은 이제 그런 설명을 잘 안 드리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카본 파이버가 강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소음 이렇게 딱 진동 주면은 걔는 전달만 하지 거의 흡수를 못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런 소재로 양끝 쪽 끝에다가 소음 저감할 수 있는 댐핑만 확실하게 해놓으면, 그러면 캐빈 쪽으로 들어오는 소음을 차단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지니어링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성을 하는 거지, 그 소재 자체가 막 소음을 막 흡수하거나 뭐 그런 소재는 아니에요. 오히려 알루미늄 합금 자체가 그렇게 두껍게 해놓으면은 그 자체로도 진동 흡수라든지 소음 흡수력이 더 떨어집니다.
네.
구조에서 잡는 거예요.
네.
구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말하는 geometry로 엔브이에이치를 구성을 해서 그 구조로 잡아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구조 해석, 시뮬레이션 관련된 복잡한 테크놀로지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어떤 식으로 강성을 구조, 구성을 해서 어떻게 소음 주파수를 변화시켜야 되느냐. 사실 저희도 뭐 그런 수치 관련된 파라미터들 보면은 복잡해서 해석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 개념 정도만 설명을 하는 선에서 끝내야지.
네, 네.
네. 엔브이에이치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요, 엔지니어링이.
그거는 수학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없을 때는 감으로 했지.
그렇지.
예, 그리고 들어보고 몸으로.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에서 소음이 나는 진원지 그 주파수 분석을 통해서 요걸 어떻게 변화를 시킬 것인지에 대한 엔지니어링 분석이 되니까, 예, 그런 구조 분석을 통해서 이제 소재를 사용을 하니까 그 아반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대중차인데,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저렴한 차에 그 비용을 들여서까지 돈을 들여놨을까?
아마 그 패치를 이용해서 그 각 부분 진동이 나거나 소음이 나는 부분에 포인트를 잡아서 훨씬 이렇게 기존 차에 비해서 많은 보강이 이루어졌다.
그렇겠죠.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운전자가 느끼는 최종적인 피드백이 중요한 거니까 그 피드백을 많이 줄여낸 그런 엔지니어링이 더 투입이 됐다. 이거 소재로 때려박아서 하는 건 나중에 그 노화돼가지고 교체를 하면 소비자들에게도 안 좋고, 예.
돈 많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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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구조적으로 잡아놓고 소비자들에게 원래 돈이 좀 덜 드는 프레임 자체, 플랫폼 자체의 완성도를 높여서 소음이나 진동의 어떤 최종적인 만족도를 높여놓으면 제조사도 큰 돈 안 들이고 비싸게 안 팔아도 되고 소비자도 유지하는데 큰 비용 안 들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저희가 이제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쪽의 개연성이 좀 있어요. 갑자기 뭐
그게 참 가속반지트, 아까 이제 단차 있잖아요.
네네.
그 지날 때마다 느끼는데, 어, 상당히 멀리서 들리네요, 진짜.
어, 멀리서 들려요.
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소음 흡음재를 많이 쓴 모델에서 나는 전형적인 현상들이거든요. 이게 스포티지 같은 차, 아반떼 같은 차에서 그런 느낌이 난다는 게 굉장히 새로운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음. 항상 직설적이었거든요.
예.
이, 이 레벨의 차는.
예. 예.
국산차 요 정도 급의 항상 문제가 뭐였냐면 그날 받은 날 느낌과 그 다음 날 느낌과 그 다음 다음 날 느낌이 너무 달라요.
<laughs> 그게 사람이 익숙해지잖아요.
<laughs> 예. 예.
익숙해지면서 그게 머릿속에 머리도 그 분해능이 더 샘- 섬세해지는 거거든요.
예.
이게 아, 이제 다 알았어 하고 이제 한, 그게 어떤 차는 일 년을 가도 신선하게 즐거운 차가 있고 어떤 차는 한 이틀, 일주일 타보면 아, 이제 다 알았어.
그렇죠. 예. 예. 네.
뭐 별로 신선하지 않아 하는 차가 있거든요.
네. 그죠. 예.
예.
얘는 근데 처음 받았을 때보다 약간 좀 감흥이 떨어지긴 했으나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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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게 삼 일째인데 삼 일째 탔는데도 어? 아직도 괜찮은데?
음,
아직도 승차감 괜찮고, 원래 귀에 익숙해지면 처음엔 조용하다가도 나중에 잡소리 다 들리는데 어, 지금도 괜찮아요.
음. 이제 다 들려요, 이제. 다 들려요, 이제.
지금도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음, 음,
그리고 이 레이아웃이라든지 대시보드, 뭐 실내 구성도 삼 일째 보고 있는데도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음.
가격 대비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 됐지, 이거보다 얼마나 더 좋아, 뭐 이런 느낌. 오히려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정도. 국산차가 정말 품질이 많이 좋아졌고, 특히 이러한 준중형급, 이 준중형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사육육공인데 사육육공짜리 준중형이 <laughs> 어딨어 이제. 예전에 소나타가 사백육십 막 이랬는데, 아, 사천육백? 네, 사백육십이었나? 사 점 육 미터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막 사 점 구 미터, 막 오 미터 가까이 되고.
그러니까 차, 차들이 다 커지니까 이 준중형의 기준도 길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중형이라 그러면 사 점 팔 미터가 넘어가고 막 이래버리니까, 아.
네.
그런데 이제 준중형 삼천이백에서 사천백까지입니다.
네.
가장 많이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뽑으실 분들은 삼천육백 정도에서 뽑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옵션 딱 적당히 해서. 그럼 평균가는 한 삼천육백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휴, 가격은 아반떼 N이랑 똑같네요.
아반떼 N이 한 삼천, 그렇죠, 육백, 칠백.
네, 그 정도에서 뽑을 거라고 생각하면, 어, 와, 양극단에서 이제 다 판단하시면 되겠네.
거기도 그, 예, 예. 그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는 거야. 어, 편안하고 실용적인 에스유브이로 갈래, 한 향후 십 년 내연기관을, 아니면 극강의 재미이자 일상 영역의 불편감을 살짝 감수를 하더라도 개성 확실한 아반떼 N으로 갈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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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 조건은 비슷합니다. 기본가도 거의 비슷해요.
네.
예. 그러네요. 요즘 현대가 삼천이백을 마지노선으로 놓고, 야, 쓸만하게 재미든 실용성이든 이 정도는 지불해야, 그래야 괜찮은 차 집는다.
음. 음.
아마 이렇게 가격을 설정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게 가솔린이나 디젤은 저렴해요. 막 이천삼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그 가솔린 디젤 기준으로 하면 쏘렌토보다 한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네.
풀옵션 기준으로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네. 네.
특히 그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브리드에도 사륜이 있는데 이 모델은 하이브리드 사륜이 없어요.
네. 네.
감마 터보 엔진 백팔십 마력 출력.
네.
네, 이 엔진은 뭐 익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요.
뭐, 저희가 보기엔 명품이죠.
네, 뭐 그 명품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잘 만들었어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자꾸 이제 본인들의 그 브랜드의 비호감 때문에 채널 다니면서 자신들의 생각에 동조하라고 언어폭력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아, 그래요? 어, 어.
네, 잘 만든 건 잘 만든 거고요. 사성 검증해 빨리 막 이런 분들 계신데, 예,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엔진의 포텐셜이 상당히 그 높다는 거죠.
네.
그리고 전기 모터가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니까 육십 마력 정도 됩니다.
육십 마력 정도.
합산이면은 이제 이백삼십 마력인데 그럼 출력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시원시원해요. 네, 네.
시원시원하죠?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이제 전장도 있고 참 무게도 무겁고 한층 더 기민한 것 같죠?
네.
그리고 초반 가속력이야 뭐 하이브리드 특유의.
그리고 지금 에코로 가고 있는데, 에코로 가고 있을 때는 어차피 사람들이 빨리 달리려고 생각은 별로 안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상태에서 시원시원하고 얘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역시도 역시나 시원시원해요.
네, 네. 아, 네.
음, 네.
반응성이 그 일반 터보 엔진에 비해서 전기 모터가 있, 있으니까 네, 터보렉도 살짝 좀 더 줄은 느낌, 느낌이고, 무엇보다 이제 초반 가속할 때 이백삼십 마력에서 이게 에스유브이에서 휠스핀 나기 쉽지 않잖아요.
네. 훨씬 좋아지죠. 네, 네.
얘는 휠스핀도 나, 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네.
예, 그래서 출력 관련해 가지고는 일상적인 영역에서 도로 다닐 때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추월 가속 괜찮고요. 또 배터리가 일 점 사구 킬로와트아워밖에 안 되는데 하이브리드 요즘 전기 모터 빼고 넣고 회생제동하는 이 효율 자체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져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상태 그대로 전기차로 나오면 참 좋겠어요.
음.
그러면 더 조용해지고 더 편안해지고, 또 내연 자동차들은 사실 그 이동 환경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 아직까지 그 브이투엑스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이 일어나려면 이제 식스지, 세븐지로 막 통신의 대역폭이 확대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이게 한 사, 오 년 후의 이야기일 수 있어요. 세상이 바뀌려면.
그렇죠.
그럼 이제 사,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 그 기, 기간을 역시 우리도 자동차를 이용을 하면서 이동수단으로 더 많이 이용을 할 텐데, 이동수단의 가치가 극한으로 끝판왕까지 구현된 모델이라면 저는 살 수, 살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 하는 이야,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다음 모델은 더 좋을 텐데 하고 계속 기다리다 보면 죽기 전에 사야 된다고.
네. 그렇죠.
응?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율주행이 돼야 나는 사야지.
네.
좀, 좀 있으면 될 텐데 좀 더 기다렸다 사야지.
네.
지금 괜히 샀다가 또 자율주행 된 차 나오면 나 뭐가 돼.
네. 네. 그렇죠.
계속 기다리다 보면 뭐 돌아가시기 전에 <laughs> 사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죽기 전에 살 거냐, 죽기 전에 그래도 몇 개 사서 즐길 거냐, 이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뭐 난, 예.
근데 생각보다 가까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자율주행은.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뭐 죽기 전에 살 거야, 거기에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그럼 뭐 자녀들에게 내가 어제 하나 사뒀다, 하루 타보니 좋더라, 니들이 잘 아버지 일생의 최대의 선택이더라, 그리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
네. 내 생, 예, 예.
근데 이제 그럼 너무 아쉽잖아. 저승 가는 길이 얼마나 많이 무거워요. 아, 그거 어제 사놨는데. 즐겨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시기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내연 자동차는 지금이 살 때고, 전기 자동차는 약간 좀 기다리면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내연 자동차는 비싼 차는 지금이 살 때가 아니고 딱 요 정도. 지금 저희가 삼천에서 사천, 예, 그 다음에 사천 중반, 오천 넘어가는 거는 좀 그래요.
네, 네. 사천 그 언저리.
요 정도 스포티지나 쏘렌토, 또 싼타페 하이브리드 요 정도 레벨, 아반떼 N 딱 좋아요.
네.
딱 좋아요. 앞으로 한 최소 칠 년, 길면 십 년 요 정도 바라보고서 한 삼천, 한 육칠백 투자할래. 별 후회 없을 것 같아. 그 정도의 가격은 담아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호평할 수 있는 부분, 긍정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네.
저희가 돌아오는 길 이 부에서 약간 좀 아쉬운 부분, 그 다음에 또 수정됐으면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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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